지난 시간에는 문장을 구성하고 있는 공간 레이아웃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. 문장을 통해서 이 공간 레이아웃을 어떻게 적용을 할 건지 조금 더 알아볼 건데요. 한 줄로 먼저 써볼게요. 너는 정말 사랑스러워 라는 문장을, 그래서 이 문장을 나는 두 줄 혹은 세 줄로 나눠서 쓸 때 어떻게 구분을 해야 할까? 당연히 띄어쓰기로 구분을 하시게 되겠죠. 혹은 사랑 띄고 스러워 쓰셔도 그렇게 크게 이상하진 않을 거예요. 하지만 너는 정 띄고 말사랑 이렇게 쓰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혹시나 그렇게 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거는 주의를 해주시고, 두 줄로 써야지 라고 했을 때는 비슷한 밸런스로 맞춰 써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너는 정말을 붙여서 써주시고, 그 다음에 사랑스러워를 아래로 이렇게 써주실 수 있어요. 혹은 이 형태를 조금 다르게 쓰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리을을 원래 우리가 썼었던 납작한 형태로 쓸 수도 있겠죠. 사랑을 강조를 하기 위해서 좀 크게 쓰셔도 괜찮아요. 어쨌거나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글자와 글자 사이의 자간과 위아래 공간이라는 거를 체크를 해주세요. 이미 글자를 다양하게 바꿔서 쓰는 거는 앞에 단어에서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스스로 많이 연습을 해보시고요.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스타일로 적기는 하겠지만 예시에도 굉장히 다양하게 제가 만들어 놨으니까 그 위에다가 많이 따라서 연습해주세요. 글자 사이사이 자간 생각해주시면서 위아래 공간 이렇게 붙였어요. 세 줄짜리도 한번 써볼 건데 띄어쓰기로 생각을 하시면서 너는 쓰고 그 다음에 정말을 아래로 내렸어요. 그리고 옆으로 흘릴게요. 말을 아래쪽으로 그냥 내리게 되면 사랑스러워를 쓰기가 굉장히 애매해져요. 사랑스러워를 난 아래에 쓸 건데 어디다가 쓰지? 라고 이렇게 벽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흘려서 쓰실 때는 공간을 생각을 하시고 옆으로 빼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사랑을 붙여주시고 이렇게 세 줄로도 쓰실 수가 있어요. 나는 리을을 무조건 이렇게 아래쪽으로 빼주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사랑스러워를 옆으로 쓰는 수밖에 없어요. 굳이 꼭 이렇게 리을을 써야지 라고 하신다면 이렇게 써주셔도 될 거고, 사랑이라는 단어를 강조를 할 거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크게 써주시거나 다른 리을의 이응의 형태를 바꿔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죠. 다른 문장도 연습을 해볼게요. 인사말 카드로 많이 쓰실 수 있는 문장으로 준비를 했는데 조금 더 긴 문장을 써볼게요. 여기서 이 문장이 너무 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냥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으로 끊어서 연습을 해주셔도 돼요. 마찬가지로 글자와 글자 사이 자간을 최대한 붙여서 나열을 해서 연습을 해주시고요. 옆으로 날려주실 거면 옆쪽을 생각해서 쭉 빼주세요. 길이라는 마지막 글자를 쓸 때는 옆으로 굳이 안 날려도 아래로 내리거나 앞으로 날려줘도 더 이상 쓸 문장이 없기 때문에, 쓸 글자들이 없기 때문에 리을의 방향이나 사이즈나 형태는 어떻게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. 이렇게 두 줄로 쓸 수가 있고요. 세 줄로도 써볼게요. 가득한, 그 다음에 하루 되길. 마찬가지로 길은 쭉 길게 흘려서 받침 리을을 쓰실 때는 좀 크고 길게 쓰시는 게 훨씬 더 시원시원해 보여요. 나는 리을을 작게 쓸 건데 라고 생각을 하시면 굳이 이렇게 흘려 쓰지 마시고 기본 스타일로 써주시는, 단정한 스타일로 써주시는 게 좋고요. 좀 과감하게 흘려 쓰고 싶어 라고 할 때는 조금 더 큼지막하게 써주셔야지 훨씬 더 효과적으로 보입니다. 글자를 나중에 엽서에다가 글씨를 쓰시게 될 때는 가로 버전으로 쓸 거야 라고 했을 때는 보통 두 줄로 글씨를 구성해서 쓰시는 게 좋을 거고, 세로로 카드를 쓸 거다 라고 할 때는 세 줄로 쓰시는 게 훨씬 더 구성을 하기가 좋겠죠. 다음 영상에서는 문장을 조금 더 늘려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